네, 가정에서 함께하는 새벽예배. 아, 네, 오늘 이월 오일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우리 같이 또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하시고 그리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압박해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좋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넘칩니다. 주님이 아니면 저희가 어떻게 이렇게 예배드리며 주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까? 오늘도 말씀 앞에서 기도하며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서 결정하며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제가 일 절 읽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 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사역들이 누가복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제자라는 것은 무엇이냐? 어떻게 우리가 제자도를 살아야 하나? 또 오늘 본문에서도 직접 제자의 사역을 가르치시며 어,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역의 모델 케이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말하고 싶은 것은 크리스천이라면 사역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제자인데 예수님은 관광객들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무슨 예수님의 유적지 찾아다니며 구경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어떤 스포츠 경기의 팬, 관객석에 앉아있는 팬을 부르신 것도 아니에요. 직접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 예수님은 자신의 역사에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놀라운 것이죠. 지난 화요일에는 열두 제자를 사역지로 내보내는 훈련을 시키셨고요. 이번에는 칠십 인을 따로 사역지로 내보내십니다. 어떤 번역에는 칠십이 인이라고 돼 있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다른 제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칠십 인이 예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지금 다 알고 있지 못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헌신과 마음 자체를 받아주시고 사역에 동참하도록 부르십니다. 우리는 주로 완벽한 것을 원해요. 모든 것이 다 갖추어졌을 때. 근데 하나님은 우리보다 너그러우신 것 같아요. 당연히 리더십은 기준이 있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는 먼저 모든 것을 다 몰라도 태도와 마음이 있다면, 따르기로 결단을 했다면 초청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갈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죠. 꼭 아빠나 부모가 무엇을 만들고 있는데 옆에 어린 자녀가 있다면 아무 도움도 되지 않을 걸 알지만 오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면 그 어린 자녀는 좋아라고 부모의 지침을 들으며 도와주려고 무엇인가 대단한 것을 하는 것처럼. 그래서 크리스찬의 사역이 그런 것이 아닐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없어도 잘하실 텐데 꼭 우리를 성장하게 하시려고 부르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크리스천이라면 사역을 감당하셔야 합니다. 어떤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이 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왜냐하면 모든 크리스천은 한 가지라도 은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새벽 예배를 준비하며 생각난 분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돌아가신 고 류예섭 권사님이십니다. 초창기 때부터 있었던 우리 에이엔씨 아주 중요한 권사님이신데 기도도 참 많이 하셨고, 제가 선교지에 있을 때 엘에이에 잠깐 들려서 우리 권사님이 사시는 시니어 아파트에 방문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권사님 운전도 하시는 것도 아니시고 또 몸이 많이 불편하셨는데도요. 제가 보낸 선교 소식지를 벽에다 붙여놓으시고 매일마다 기도하신다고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한 사역자이셨습니다. 어디에서든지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에 참여하는 것이 크리스찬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역으로 부르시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랬을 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추수할 것이 많다. 그것이 우리같이 부족한 사람들을 부르시는 이유입니다. 문제는 추수할 일꾼들이 충분하지 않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했습니다. 이제는 추수할 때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후부터는 지금 우리가 마지막 때에 살고 있거든요. 그럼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이제는 그건 구원할 때가 아니에요. 이제는 too late. 지금이 선교할 때이고 지금이 전도할 때이고 지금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구하며 사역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시급함을 잊어버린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사람이 없어요. 사역자가 없어요. 저희들 교육부는 지금도 디렉터를 찾고 있어요. <laughs> 제가 광고를 또 냈는데도 좋은 사역자가 없네요. 저희 그 교회뿐만이 아니라 여러 교회들이 사람이 없어서 힘들어하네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는 것도 사역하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나님 사랑하는 사역자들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그 기도에 또 answer, 응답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마음을 오픈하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근데 사역이 힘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어디 가운데로요? 이리 가운데로. <laughs> 어린 양을. 이것이 세상입니다. 사역의 장은 쉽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해서 우리가 좀 가끔씩 환상이 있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면 그것이 교회이든 선교든 뭐 화려하고 기적이 매번마다 일어나고, 근데 막상 사역, 선교 사역이든 교회 사역이든 들어가시면 부딪히는 것도 많고 피곤하고 갈등도 있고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역의 장은 쉽지 않아요. 어린 양이 이리 가운데서 살아남습니까? 아니죠. 두렵기도 하고 힘들죠. 잡아먹히죠. 근데 그것이 사역의 장일 수도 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 사역하는 거 쉽지 않아요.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 몇 가지 예수님의 지침 가운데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첫째는 주님만 의지하는 결정으로 가셔야 돼요. 예수님의 지침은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구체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잠깐 보시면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도 가지지 말며, 이것은 그 당시에 제자들에게 내린 지침이죠. 하지만 우리에게도 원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길을 말하시는 거예요.
사역은 인간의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할 수 있는 길, 오직 사역은 하나님 중심으로 결정 내리라는 것입니다. 참 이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뭐 선교지에 있을 때, 그리고 지금도 목회자로 있지만 세상의 것, 물리적인 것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런 것에 신경을 쓰면 쓸수록 쓰기 시작하면 사역에 집중 못하는 결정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것은 풀타임 사역자만 아닙니다. 전적으로 주님만 의지하는 것은 제자의 삶, 믿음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이든 하나님께 맡기는 길을 선택하세요. 그것이 비즈니스 딜이든 관계에 관한 것이든 어떤 사역에 관한 결정이든 꼼수를 쓰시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면, 전적으로 의지하면, walk by faith, not by sight, 보이는 것으로 살지 마시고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지금 여러분의 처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믿음으로 그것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자신이 불편하더라도 그것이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샬롬 한번 해보시죠. 샬롬, 예, 히브리어죠. 이 평화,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세요. 오 절에 보시면 좀 이상한 그런 말이 있어요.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런 복음의 메시지를 다른 말로 요약하면 피스, 평화. 그렇죠? 여러분 평화, 이 피스 하면 이 칠십 년대 히피 시절이 생각날 수도 있는데요. 어, 평화 외치면 뭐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세요. 아니죠. 이 평화는 하나님과의 회복, 그리고 모든 관계 안에 있는 회복, 그것이 가능하다. 그 당신의 삶 가운데 평화, 세상이 줄 수 없는 상황을 뛰어넘는 평화가 가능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모든 사람이 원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세상의 그 전쟁의 소식들 가운데 우리 간절히 원하는 건 평화. 그렇죠? 여러분 가정에서도 우리 식구들 간의 그 갈등 가운데 원하는 건 평화. 직장에서도 뭐예요? 그렇게 그것을 해결하려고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진짜 평화 있는 마음. 아, 저도 선교지에서 복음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북미 원주민들에게는 기독교가 백인들의 종교로 잘못 전달됐기 때문에 실패한 복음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거부하는데 그래도 대부분의 경우는 그들과 대하면 삶에 대한 망가짐, 얼마나 이 땅이 저주 가운데 있고 자기네들의 brokenness, 상처, 자기가 무너져 있다는 것을 얘기하기 시작하고 자기가 듣기 시작하게 되면 다 여기 공감이 돼요.
그럼 뭐예요? 결국 여러분 그들이 원하는 건 평화예요. 피스. 그렇게 되면 여러분 마음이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길이 있다. 여러분 평화를 원하십니까? 길이 있다. 이 쉼을 원하십니까? 길이 있다. 이것을 인정하는 사람들, 심령이 가난한 자들, 죄와 아픔을 오픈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우리가 전하라는 것입니다. 거부하는 사람들 신경 쓰지 마세요. 예수님은 평안을 받을 준비가 돼 있으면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닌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이것이 전도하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평화의 사람과 연결되면 그것은 복음에 열려있고 자신의 어려운 모습과 심령이 가난한 자라면 그 영혼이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그 집에 유하며 평화의 사람 집에 거하며, 그러면 관계를 맺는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회예요. 평안을 받을 사람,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 영적인 것에 관심이 있는 사람, 자신의 필요를 고백하는 사람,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몇 년 전에 제가 산타클라리타 살 때 근처에 사는 라티노 형제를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냥 알고 지내다가 첫째 아이를 낳아야 하는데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해줬어요. 그때 제가 이제 목사인 것을 같이 나눴죠. 그래서 첫째 아이가 태어나고 이제 근처에 미국 교회에 사는 크리스천 daycare를 보내면서 이 친구가 주일 예배도 참석하게 되는 것인데 됐어요. 이제 아내가 둘째를 임신했는데 아주 위험한 순간까지 가서 저한테 자기가 기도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것이 평화의 사람이죠. 그래서 그때 기도하면서 전도지도 나누어주며 설명도 하고 성경책도 주고 했는데 이제는 많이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동네를에서 이사 왔지만 며칠 전에 저한테 문자가 왔는데 오늘의 성경 구절하며 <laughs> 왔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런 평화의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평화를 선포하십시오. 기도해 주세요. 복음을 전하세요. 셋째로 배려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팔 절 구 절에는 어디를 가든 음식을 주면 먹고 어떤 음식이든 <laughs> 병자들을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우리의 사역은 말과 행동이 함께 가야 해요. 많은 때 우리는 말로는 God loves you, God loves you 하는데 행동은 안 따라갈 때가 있어요. 음식 먹는 것도 우리는 내가 취향에 맞는 음식 아니에요. 그 상대방을 배려하는 행동을 말하죠. 저 선교지 가서 별의별 음식을 다 먹었습니다. 뭐 내놓는데 뭐 어떡해요. 어, 버릴 수도 없고. 선교지에서는 잘하는데 교회 사역에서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감당하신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큰 축복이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는 당당함으로 하십시오. 십일 절 십이 절에 너희 동네에서 우리 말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지침을 주십니다. 환영 안 하고 사역을 거부하고 반대하면 당당하라는 거예요. 심판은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요. 그럼 결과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에요. 우린 주님 안에서 채워져서 그 사랑과 평화와 복음을 말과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근데 이것처럼 익사이팅한 것이 없습니다. 이 안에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게 되실 거예요. 평화를 선포했는데 평화가 안 받아진다면 뭐예요? 그 평화가 우리 안에 다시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평화 안에서 나가는 것이고요. 그것이 받아지지 않았을 때도 우리는 평화가 사라지지 않는 사람들. 우리가 주님이 가시는 곳에 조인하면 분명히 주님의 영광 또 주님의 평화를 우리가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원래는 이 평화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주님이 우리의 평화가 되어주셨어요. 그 은혜를 이제는 사람들을 이 평화로 오라고 사역하며 부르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누가복음 십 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지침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이렇게 많은데 지금 혹시라도 우리가 그냥 나만의 삶으로 주저앉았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지금이 사역의 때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직장에서든 아니면 이 세상에서든 주님께서 부르신 그곳에서 평화의 사람이 되었으니 이제는 그 평화를 나눠주며 선포할 수 있는 주님의 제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참 추수할 곳이 너무 많은데 아, 일꾼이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일꾼을 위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합니다. 사람들을 채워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들이 그 주님 앞에 하는 기도에 또 응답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골방에서 드리는 기도와 이 시간이 하나님의 나라, 전 세계를 향한 그 사역에 동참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 각자 예, 기도의 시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